미남의운전교실 차차입니다. 뉴 대성학원 오늘 C코스와 D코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코스는 엠블호텔, 엠블호텔 앞에 자, 구름다리 밑에서 출발을 해서 자, 코스대로 돌아서 다시 이 그 구름다리 밑으로 와서 엠블호텔 구름다리 밑으로 와서 유턴을 해서 다시 출발 지점에 스, 서주시면 자, 그게 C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할 때 좌측 깜빡이 켜시고 출발하시면서 좌우 백미러 안전하게 해주시고요. 자, 바로 한 차선 이동합니다. 자, 차선 변경 끝나면 다시 한번 깜빡이 켜시고요. 자, 한 번 더 차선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차선 변경 끝나면 깜빡이 꺼주시고요. 자, 이대로 주엽역 사거리, 주엽 사거리까지 일단은 직진을 하겠습니다. 자, 원마운트 지나가고요. 원마운트 지나가시면서 바로 또 차선 변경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자, 앞에 이제 어린이 보호, 보호구역이 시작됐어요. 자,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지턱도 많이 있고요. 자, 이렇게 노란불이 나오면 좀 급하게라도 브레이크를 잡아서 정지선에 넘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자, 정지선을 넘어가게 되면 바로 실격 처리되고요. 자, 정지선 전에 쓰시게 되면 자, 급정거해서 마이너스 점수만 좀 받는 겁니다. 자, 실격 받는 것보다 나니까 자, 급정거를 좀 하더라도 정지선이 노란불이 나왔을 때 바로 서도록 합니다. 정지선 앞에. 자, 정지시 또 중립기아 놓으시고요. 습관이 돼야 됩니다. 중립기아. 자, 신호 바뀌면 또 출발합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예요. 자, 앞에 파란불 신호등이 있는데 거의 한 오에서 십 미터까지 그 신호등을 주시하면서 가셔야 돼요. 언제 또 바뀔지 모르니까. 자, 계속 직진합니다.
자, 주엽역 사거리에요. 자, 여기 오시면, 자, 사거리 지나서 바로 깜빡이 켜시고 차선 변경 한 번 더 합니다. 자, 어린이 보호, 보호구역이죠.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자, 방지턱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속도를 낼 수도 없어요. 자, 바닥에 이 어린이 보호구역 이 빨간색 표시가 끝나면 횡단보도 하나 건너시고, 자, 좌측으로 차선 변경 한 번 더 합니다. 자, 들어오면 껐다가 저희는 좌회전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깜빡이 켜시고요. 자, 바로 좌회전 신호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앞에 유도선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일 차선을 보시고 핸들을 돌리시면서 바로 일 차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리 섰다가 다시 천천히 가서 와이퍼가 정지선에 딱 맞췄을 때 쓰시고요. 신호 바뀌었기 때문에 바로 N단 안 놓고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문천 육 단지 사거리 지나가서 대진고교 사거리 지나가서 농수산물 유통센터 사거리를 지나서 바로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자, 차선 폭이 좁은 게 아니고 이제 도로가 차선이 많이 없, 없기 때문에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육십 킬로미터로 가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진행을 해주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하게 차가 많이 없네요. 자, 앞에 대진고교 사거리가 나왔습니다. 자, 미리 서주시고, 자, 천천히 앞으로 가서, 자, 정지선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쓰신 다음에 중립 넣으시고요. 자, 습관적으로 중립 넣는 거, 이것도, 이거 중립 안 넣는 것 때문에 이제 계속 마이너스 점수가 나오니까, 자, 우리가 가다 보면 좀 큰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잊어먹지 않고 점수를 우리 까먹지 않도록 해야 됩, 해야 되겠습니다.
자, 대진, 대진고교 사거리에서 저희는 다시 출발을 해서, 어, 농수산물 유통센터 사거리에서 지나가서, 자, 바로 이제 자, 그 좌회전을 합니다. 대화로 쪽으로, 대화로 길을 타고 좌회전을 해서 고양체육관을 지나서 킨텍스 쪽으로 해서 다시 아까 엠브로호텔 쪽으로 직진을 하면 C코스입니다. 음, 뭐, 코스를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이게 A나 B 코스보다 그 차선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선도 없고요. 오히려 A 코스보다 더 쉽다는 느낌이 드네요. <clears throat> 차선들이 이렇게 많이 없고 이 차선이기 때문에 속도도 많이 못 내주고요. 일단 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계속 끝까지 보시면은 무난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중간에 이제 시-, 신호등 같은 거 잘 보시고요. 자, 처음에 이제 출발했을 때 원마운트 앞쪽으로 해서 주엽역 사거리 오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선 변경을 했지만, 이제 지금부터, 어, 문천 사 단지 사거리에서부터는 뭐 크게 차선 변경이 없어요. 계속 이 차선 타고 계속 직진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농수산물 유통센터 사거리에요. 자, 자, 계속 이 차선 타고 있어야 됩니다. 아, 저기 정면에 보이는 이제 빨간 신호등에서 저희도 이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좌회전을 해서 대화로라는 그 도로를 타고, 자, 킨텍스 있는 데까지, 고양체육관 있는 데까지 쭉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깜빡이 먼저 켜시고요. 삼십 미터 전에 깜빡이를 미리 켜주셔야 됩니다. 자, 속도 많이 줄이시고, 자, 여기도 유도선이 없네요. 바로 일 차선을 보면서 일 차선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좌회전 우회전 하실 때, 자, 저희가 좌회전을 하고 있으면 우측에 차가 오는지 안전하게 꼭 하셔야 되고요. 우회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좌회전, 좌측에서 차가 오는지 전방에서 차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쪽 길은 꼭 되게 외진 도로 같아요. 차도 많이 없고요. 차가 많이 없을 때 과속의 위험이 있습니다. 계기판 한 번씩 다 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돌멩이나 뭐가 있으면 이렇게 잠깐 피해 주셔도 됩니다. 자, 계속 일자로 타고 오셔야 되고요.
자, 좌로 구분도로예요. 자, 전면 차선만 잘 유지하시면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구분도로에서는 속도를 내면 좀 위험하게 되죠. 자, 고양체육관 옆에 왼, 왼쪽으로 고양체육관이 있습니다. 저 체육관을 치면서 저희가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자, 깜빡이 미리 켜주시고요. 아, 자, 여기 좌회전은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자, 비보호 좌회전은 파란불일 때 좌회전을 할 수 있고요. 자, 진행하시면서 앞에 횡단보도에 그 사람이 있으면 멈췄다가 사람 보내주고 나면 사람들이 이제 인도로 다 들어가고 나면 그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비보호 신호는 말 그대로 그 보호를 받지 못하는 신호예요. 자, 다른 차의 방향을, 그 진행 방향에 그 방해를 주지 않는 한에서 천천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측으로 우회전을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왔을 때 보이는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으면 자, 파란불이더라도 진행해도 되겠습니다. 자, 삼 차선으로 우회전 하시고요. 자, 가시면서 차선 변경을 하겠어요. 자, 저희가 우회전해서 차선 변경 한 번을 했죠. 자, 여기 그 킨텍스 이 게이트 일 번 지나면서 다시 한번 차선 변경을 하, 하겠습니다. 깜빡이 켜시고요. 자, 그러면 껐다가 다시 한번 깜빡이 켜주시고요. 자, 저희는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할 거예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인가요? 네, 여기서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자, 정지선 앞에 서주시고. <clears throat> 자, 좌측에 이제 킨텍스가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좌회전을 해서 이제 그 처음에 저희가 출발했던 그 엠브로 호텔 쪽으로 계속 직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면서 자, 저희는 이제 엠브로 호텔 쪽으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한 번씩 한 번씩 차근차근 이렇게 차선 변경을 오른쪽으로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직진도로만 이제 지나고 나면 이제 거의 어, C코스도 이제 끝난 거라고 보면 되시죠.
<clears throat> 자, 유턴에서 처음 위치에 설 때까지 아직 시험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긴장을 놓지 마시고요. 자, 좌회전 신호, 동지 신호가 나왔어요. 자, 유도선 보입니다. 유도, 유도선을 따고요. 그대로 진행합니다. 바로 이 차선으로 유도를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엠브로텔 나올 때까지 자, 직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방에 이제 킨텍스 지하차도가 있어요. 저 지하차도 지나면 차선 변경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깜빡이 미리 풀어주시고요. 자, 차선 변경 한번 했습니다. 자, 꾹 끄시고 계속 유턴 직진하십니다. 자, 차선이 여기는 굉장히 이상하게 되었네요. 일단 차선 변경 한번 해주시고요. 그 킨텍스 지하차도 나와서 우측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해주시고요. 자, 앞에 좌측에 원마운트가 보입니다. 이 정도 오면 원마운트가 보이는데, 자, 원마운트 보이는 데서 우측으로 차선 변경 한번 더 할 거예요. 자, 좌회전 신호 앞에 나와 있는 데서 자, 우측으로 포켓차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다가 깜빡이 껐다가 다시 한번 켜주시고, 전방에 보행자 신호 확인하시고, 좌측에 차 오는 거, 전방에 좌회전차, 자, 돌면서 우측에 보행자 사람 있는 거 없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이 맨 끝 차선은 우회전 차선이기 때문에 바로 그 옆에 차선 들어옵니다. 자, 가시면서 저희는 좌측으로 차선 변경을 할 거예요. 자, 차선 변경 끝나면 깜빡이 껐다가 다시 한번 차선 변경. 자, 뒤에 차가 오고 있기 때문에 먼저 보내주고요. 자, 뒤를 따라서 이렇게 자, 껐다가 다시 한번 깜빡이 켜시고 포켓차로 들어옵니다. 자, 껐다가 다시 한번 깜빡이 켜시고 유턴. 자, 핸들을 천천히 끝까지 돌려주시고요. 자, 삼 차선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저희 앞유리에 삼 차선이 보이기 시작하면 자, 핸들을 풀어주세요. 자, 이제 우측 깜빡이 켜시고요. 저희 출발 지점에 들어가시게 되면 C코스가 끝나겠습니다. 자, 쓰시면 자, 파킹 넣으시고요. 핸들브레이크 올리시고 자, 시동 끄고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